도심공원 화이팅!
소장님 어떤 일 하십니까?
예, 저희 도심공원은 이제 대구 중심가에 있는 공원, 상계공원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하고 또 이제 228 기념중앙공원, 그리고 옛날 이제 조선시대 이제 경상감영에 있는 경상감영공원, 상계공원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대구에서 보면 관광특구로 또 지정이 돼 가지고 많은 젊은이들이 또 이제 시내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깨끗하게 저희들이 관리를 잘 해가지고 많은 시민들을 즐겁게 또 이용할 수 있게 관리를 잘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면옥, 부산 안면옥을 추천합니다. 예, 갈까요? 엄마. 야, 대표님은 뭐 촬영을 많이 했는, 원래 많이 했지? 네.
이 집 맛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좀 냉면이 좀 깔끔하다. 입맛이 좀 깔끔한 뭐 오랜만에 먹는 데가. 잡아줄까? 잡아줄까? 관찰사가 옛날 조선.
우리 여기가 약간 노인들이 오시는 그 서울의 그 뭐고 탑골공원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예. 그렇죠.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노인분들이 이제 많이 찾는데 최근에는 이제 젊은 분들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중구에서 운영하는 뭐 건대로 여행 해가지고 뭐 관광객들도 많이 찾고, 뭐 최근에는 아주 젊은 층이 많이 유입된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예, 근데 여기 감영공원에만 우리 직원이, 공단 직원이 몇 명 정도 근무하고 있나요?
감영공원에만 한 7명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7분.
예, 예.
아.
500원 정도 모아가지고 연말 한반도 저거는 약하게 한반도에
아, 포항 말고. 오. 오, 소장님. 야, 소장님, 잘하신다. 야, 많이 던지셨네요, 소장님.
매일 던지는 일입니다, 이게.
저는 여기 감영공원에서 환경정비를 맡고 있는 나인서입니다. 이 감영공원에 놀러 오시면요, 볼거리가 너무 많아요. 너무 아름답게 가꾸어 놓았기 때문에 비단 잉어도 있고요. 이 연못에 오면은 시원하고 구경거리가 너무 많습니다. 놀러 오세요.